예, 반갑습니다. 핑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이 클래시 로얄의 아이돌 엘리트 바바리안을 주력으로 하는 엘바 덱입니다. 예, 이 엘바에 굉장히 짜증나는 유닛들이 많죠. 굉장히 짜증나는 유닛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짜증나는 유닛들로 엘릭서 이득을 본 다음에 이제 엘바로 이제 댕강댕강 다 썰어버리는 그 덱인데요. 예, 그런데 이 덱이 상대방의 멘탈을 정말 붕괴시킨답니다. 예, 정말 화를 불러일으킨다는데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 되게 전면적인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한번 좀 수정 작업을 좀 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전히 다른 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3.1짜리 수선 덱이다 보니까 그냥 엘바 무지성으로 뛰어볼게요, 한번. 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발키리가 나오네. 고블린 갱까지. 오케이. 이런 덱이다. 쉽진 않겠는데? 호그? 아, 미치겠다. 진짜 이 덱이 호그한테 좀 약하거든요? 왜냐면 이 호그를 딱히 막을 카드가 없어요, 진짜. 두 대씩 맞을 거예요, 아마도. 계속 호그한테. 근데 저의, 그니까 이제 목표는 호그를 제외한 다른 카드에게는, 뭐야, 고블린. 아, 미치겠다, 진짜. 어떡하냐. 하지만 괜찮아요. 언제든지 상대방은 뻘짓 한 번만 하면 역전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게 엘바기 때문에. 예, 한번. 인페타워. 솔직히 엘바가 인페타워 은근 잘 잡더라고요. 마법아처 원거리로 인페타워를 잘라주겠습니다. 아, 바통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써야겠네, 바통을. 마법아처 관통 데미지로 딜 짤짤이 잘 넣었죠? 맞겠지, 메가미니언. 잘 막아요. 바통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써야겠어요. 또 무지성 엘바 띄워볼까? 아니, 참아, 참아, 참아. 참고 발키리 냅시다. 예, 역시 클로의 아이돌 엘바는, 예, 로켓 이름 무조건 띄워야지. 야, 엘바의 분노까지 들어가자. 뭐, 아, 발키리. 그래. 상대방 거기서 왜 로켓을 뺀 걸까? 뭐, 아직 로켓 칠할 타이밍도 아닌데. 그럼 뭐, 상대방 알아서 잘 하겠죠, 뭐. 해병. 도둑 한번 찔러볼게요. 도둑, 뭐 나오냐? 인페타워 나오나? 뭐 나오냐? 호그라이더 호그로 막는다? 저 호그 막을 게 없다. 호그, 괜찮아. 한 대를 막았어요. 한 대로. 한 대인가? 아, 근데 호그, 아, 미치겠다. 이제 호그를 막을 게 없어요, 이 덱이. 아, 이걸 미처 생각을 못했네. 호그한테 약하다는 거를. 매미를 뭘, 아, 저 매미를 막을 게 없다. 아, 저 마법처, 아, 잠깐만, 이러면, 바통으로, 매미 무서워요. 매미가 아파요, 은근. 고블린, 아, 그치. 로고의 해골병사까지 놓으면서, 얘 이럴 줄 알았다. 아이고. 하지만 이제 위기는 곧 기회인 뭐, 발키리랑 엘바 놓으면서, 자, 역공 들어가자. 분노까지 들어가자. 발키리 녹는다. 고블린 게, 이 로켓, 혹시, 그치, 뻘로켓. 아, 로켓이 엘바 하나를 안 맞았어요. 역시, 아, 까비 한 대 또 못 쳤네. 아, 잠깐만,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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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거, 그치, 고블린통 날라오죠. 이번엔 바바린통 있다, 이 녀석아. 야, 이건 낚시를 안 하네. 낚시할 타이밍이었는데. 자, 어제 엘바 달리고, 분노까지 다시 한번 들어가자. 못 막는다. 상대방 인타가 지금 바바리안을 끌었어가지고 지금 엘바가 거의 풀피거든요. 예, 지금 클래시로얄의 아이돌인 엘리트 바바리안이 지금 타워를 마치 여름철 길거리의 아이스크림처럼 살살 녹여버렸다. 이렇게 대역전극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판도 아까처럼 시작부터 무지성 엘바를 달려봅시다. 엘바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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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조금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조금, 아, 엘바! 엘바 막아! 어? 어? 이야, 이게 되면 레전드다. 되면 레전드야. 아스랑 해병으로 패순환 해주고, 잠깐만. 엘바 왜 안 나와? 잠깐만, 야. 아, 램라이더? 마녀까지? 바통에 창고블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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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냐? 아, 이 정도면 뭐, 나름 잘 막았어. 엘바 없는 거 치고는. 나름 잘 막았죠? 어우, 엘바 뛰고 싶어. 어우, 여기서 바로 엘바 뛰고 싶지만, 대인은 참아야 된다. 여기서 좀 더 큰 걸 노리자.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상대방 뭐 안 내니 또? 로자 나오죠. 로자 나오죠. 반대 엘바예요. 이건 무조건 반대 엘바예요. 박쥐 내주고. 상대방 뭐 나오냐? 미니페카. 야, 10렙 미니페카 갖고 이 엘바 못 막지. 왼쪽 어떻게 막을 거야? 왼쪽. 왼쪽에 짤짤이 들어간 것도 은근 되게 아프거든요. 오른쪽, 왼쪽 완전히 쌍으로 싸다구로 날려대는데 상대방 버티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활용 점정은 이렇게 빙결을 딱 때려주는 겁니다. 예. 막 딸피 엘바를 막 타워가 맨 마지막 이제 화살을 딱 땡기기 직전인데 거기서 딱 빙결을 때려버리면 그래서 이제 한 600은 뒤를 더 넣죠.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여러분. 예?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러면. 아, 잠깐만요. 이거 막을 수 있냐? 못 막죠? 그럼 이제 이크 싸움 가야 되는데 이크 싸움 제가 훨씬 유리해요. 아닌가? 상대방 로자 있어서 상대방이 좀 더 유리할래나? 아, 마녀가 좀 까다롭네, 이거. 일단 1크를 따내긴 했는데 불리한 상황을 뒤집고. 잠깐만, 야. 상대방 뭐하니? 오, 야, 이거를 이렇게 딜을 많이 넣는다고? 로자 상관없어. 아, 확실히 로자가 이크 싸움에서 확실히 정말 좋다. 해병. 이 순환 계속 돌려주면서, 그치, 엘바 뛰자, 이건. 엘바 뛰자. 못 막아, 여기서. 엘바 못 막아요. 막을 수 있냐? 미니페카가 못 막는다니까, 친구야. 응? 자, 봐봐. 한 대를 딱 하고 때리면 이 엘바가 얼마나 센데.
자, 이제 2대1이고, 이게 막을 수 있냐, 이거 56초 동안? 막을 수 있냐? 이제 엘바, 너도 엘바충이었냐? 오, 너도 엘바였구나. 엘바 동지, 반갑고. 아니, 뭐 동지, 참, 동지는 뭔 동지, 나 엘바 싫어해요. 엘바 싫어하는데, 예, 남들 다 엘바 쓰니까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엘바 싫어해요, 참고로. 아, 이거 3크는 좀 에바다. 3크 어렵고, 잠깐만. 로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일단 저가로 좀 막아줍시다, 저가로. 엘바 뛰자. 이쪽 엘바 뛰면 막을 수 있니? 상대 막을 수 있나요? 엘바를 막는구나. 잠깐만, 얘 447? 로자 패 돌아왔을 거 아니야? 아닌가? 아, 램라이더. 야, 잠깐만, 램라이더 못 막는다, 이거 못 막는다. 어떻게 막냐. 아, 망했어요. 그럼 3크 싸움 해야 되나? 3크 싸움? 아, 망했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 막을 거 있어요? 상대방이 바보도 아닌데 여기서 미니언 페카 뺄 리는 없고, 아마 마녀랑 미니언 패거리를 뺄 것 같은데, 막을 수 있냐고. 마녀랑 미니언 패거리를 못 막지, 그치? 엘바가 얼마 센데 마녀 나부랭이, 미니언 패거리 나부랭이를 막을 수가 있습니까? 예, 그럼 창고블린도 있어요. 창고블린이 얼마 센데. 우와, 봐봐요. 지금 바로 3크가 됐잖아요. 뭐 내가 멘트 치는 사이에. 야, 역시 엘바는 강력해.